아니 특기사항 봐봐. 휘핑크림?
방송 중에 갑자기 생기부를 잃은 김마마.
친구들을 재미난 말투로 웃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학생.
충격적이지 않은 팡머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 뒤에 나타난 조디악에게 생기부를 읽어보자 권유하게 된다.
조디야, 나 방금 생기부 봤는데 팡머래. 어? 조디악도 한번 읽어볼래? 교우관계가 좋다는 것뿐이라고? <laughs> 너도 팡머냐? 나는 걔 팡머였어, 조디야.
기다려봐. 나도 팡 맞았을 것 같은데? 와! 와! 와!
야, 사진 보이지? 조디야!
와! 씨발. 영하다 영해.
님들 생기부 보면 자기 사진 보여요. 그래서 나도 처음에 저랬잖아.
와.
야, 나 초등학교 때 머리띠 끼고 있더라.
와. 나 저까지 생겼다 진짜. 와, 대가리는 왜 이렇게 올리고 다닌 거야?
어? 보여주면 안 되냐?
대가리만 보여줄까?
어? 진짜? 오케이. 그럼 방송에서 보여줘도 돼?
아, 보여줘도 된다.
어?
이것 봐. 와.
님들 머리 봐! <laughs> 님들 머리 봐!
야, 고등학교 때다, 야.
나 머리 왜 저러고 다녀? <laughs> 그래서 그건 어디 있냐?
뭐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?
읽어주면 안 되냐? 키키키키키키키키. 그거 읽어주면 된다, 야.
1학년 때?
다!
활달하고 밝은 성격으로 교우 관계가 원만한 뿐만 아니라 재치와 익살. 나 팡머냐? <laughs>
<laughs> 잠깐만!
잠깐만.
야, 나랑 비슷한데?
나 팡머냐?
잠깐만, 나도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?
내 거 이거 봐봐. 내 거 이거 봐봐.
어. <laughs> 저 끝에 있는 저 문장 읽어도 돼?
<laughs> 어.
활달하고 밝은 성격으로 교우관계가 원만할 뿐만 아니라 재치와 익살로 주위의 분위기를 즐겁게 만드는 재주를 가지고 있음. 다만 약간 산만한 <laughs> 경향이 있으므로 집중력을 키우는 노력이 필요.
<laughs> 나 ADHD였어. 어. 나 이것도 있다. 나 2학년 때 거 있다.
오... <laughs> 학급부 반장으로서 지도성이 뛰어나며 미래에 대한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매사에 관심이 많고 활달하나 학력 향상에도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.
<laughs> 공부 존나 안 했어, 2학년 때부터.
야, 너는 왜 이렇게 하지만 다만 하나 막 이런 게 맞냐?
그러니까 좋게 써주려다가 같은 거지. 아이 씨 새끼 하면서.
저것 봐, 저렇게 뒤에 하나씩 붙는다니까. 난 아니잖아요, 여러분.
나 이거 마지막이다. 3학년. 3학년 이거 거의 야심가네.
명랑하고 쾌활한 성격이 나. <laughs> 다소 산만하여 개선이 필요함.
<laughs>
경영 관련 분야를 희망하고 있으면 학업에 대한 열의와 집중력을 높인다면 긍정적인 성장이 기대됨. 조디악 근데 산만한 팡머였네.
잠깐만. 난 그냥 거의 저게 단데? 난 나쁜 게 없는데?
그게 끝이야?
이게 다야? 진로 희망이 존나 웃긴데?
뭔데? 네 머리만큼 웃긴 건 없을걸?
<laughs> 이것 봐.
이거 포기했네 나 마지막에 3학년 때. GG 쳤네. 나 3학년 때 GG 쳤네.
결국 부모님의 말을 따라서.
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라고! 에이 씨발. <laughs> 특기사항 있다 특기사항. 야 보여?
뭔데?
나 학교 법에 예민한 사람이었어.
학교 법에 예민한 사람이 저렇게 머리를 <laughs> 세우고 다니냐.
봐봐. 저기 봐봐. 특기사항 봐봐.
머리부터 산만하잖아.
아니 특기사항 봐봐.
휘핑!
<laughs> 뭐라고?
휘핑!
<laughs> 휘핑크림? 봐봐. 저거 선도부 차장으로서 학교에서 지켜야 할 규칙과 두발 및 복장 규정에 대해서 어?
두발?
내가 제일 안 지켰는데?
두발 규정을 너가 이 머리를 하고 <laughs> 홍보했다고?
이거 내가 뒷돈 줬나? <laughs> 나 <laughs>
아니 이런 머리인 사람이 뭐? 두발 규정을 홍보해? 이 머리가
원래 힘을 가진 자들은 좆도 마음대로 하는 거야.
뭐라는 거야 이 권력주의자야.
<laughs>
이것 봐, 산만한 사람들은 산만하다 적혀있다니까. 저는 되게 얌전했어요 여러분. 그냥 웃음이 많은 아이였을 뿐이야.
중학교 때도 이거 볼 수 있냐?
응.
아, 나 중학교 때가 아마 10레전드일 텐데.
<laughs> 중학교 보여주라.
나는 진짜 중학교가 존나 궁금한데?
왜 뭐야?
<laughs> 진로 희망이 존나 웃기네.
뭔데 보여주라. 아! 연애!
<laughs> 아니 3학년 때가 존나 취향 저격인데?
중대기업의 과장지.
현실과 현실과 타협한 거 존나 웃긴데? 별거 없다 중학교 때 생각보다.
왜 너 중학교 때 막 살았다며?
존나 다 그냥 낙천적이다, 생동감이 넘친다, 그런 거밖에 없는데? 초등학교 때도 볼 수 있냐 이거?
어, 초등학교 때는 볼 수 있지.
초등학교 때 거는 조회가 안 되는데? <laughs> 나 초등학교 없나?
너 몇 년도 졸업인데?
아니야. 김마마. 초등학교 때 거는 없는 게 맞아.
아니야, 너 초등학교 안 나왔어?
<laughs> 아니 <clears throat> 이게 졸업 이제 2006년 이전에 한 건 안 나온대.
뭐가 없는 게 맞아요. 아니야. 응. 2006년? 너 몇 살이야?
나 2002 월드컵 때 초등학교 5학년인가 4학년인가 그랬어.
2002 월드컵에? 난 2002 월드컵에 6살인가 7살이었는데?
<sighs> 어쩌라고 씨 새끼야. 월드컵도 모르고 본 새끼.
아무것도 몰랐지 난.
왜요 김마마 빨리 오빠라고 안 부르시.
난 월드컵 즐겼어. 넌 못 즐겼잖아.
그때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 유치원에서 소고를 쳤었어. 그래서 우리 집에 소고가 있어가지고
속어 씨발.
그 월드컵 응원할 때 소고 치고 응원했어.
통.
응원하자 해가지고 자 따라해봐 대한민국 이렇게 할 때마다 내가 소고 쳐서 캉캉캉캉.
<laughs>
엄마 근데 이게 뭐야? 이러면서 속옷 쳤는데.
아, 속옷 존나 그거 알지? 속옷 이제 아래 이제 손잡이 보면 아래쪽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채 뽑는 거.
마마 초일 때 쪼중이었네.
어, 맞아.
어딜 고개도 못 쳐들 선배님한테.
맞아, 그거야.
<laughs>
그리고 그 밑에 그것도 달려있었어. 무슨 반짝거리는 그.
그래 그래 맞아. 그래 이렇게 털보시래기들 존나 속옷 존나 오랜만이어버리네.
<laughs> 그래, 그래.
그거 알아? 아가리로 불면서 키보드 치는 게 이름 뭐냐?
멜로디언.
멜로디언인가 그거? 아, 유치원 때 그걸로 학예회 했었는데 남자애들한테 씨발 흰색 스타킹이나 입히고 씨발 그거 <laughs> 절대 안 입는다고 존나 뗐었는데 존나
새삼 느끼는 나이 차이.
근데 네 말을 저 머리 보면서 <laughs> 들으니까 뭔가 좀.
입히더라. 전 고등학교 때인데.
<laughs> 근데 약간 느낌이 이상해. 조디악님.
아, 근데 저 때는 미안한데 태양머리가 국룰이었어.
교치가 안 걸려?
잠깐만, 저 머리가 웃기다고?
어.
저거 GD 머리인데?
<laughs>
지금 GD 비하하는 거야?
아니, 뭐 소리야. 그냥 나 휘핑크림이 조디.
저런 머리야.
<laughs> 지디가 아니고 그냥 조디같이. <laughs>
저 머리 저 때는 졸라 그거였어. 누구나 다 저 머리 했어.
아니야, 저런 머리 한 사람들한테 삥 뜯겼다니까?
왁스 세팅력 별 5개 있는 걸로다가 깔끔하게 다 그냥 아침에 처발처발하고. 저때 유명했던 게 이제 가스비 이런데 이런
아쭈디 머리도 안 까주시네 리을.
퇴.
왁스 알아?
왁스를 나 어떻게 알아, 퇴 이상.
그거 있는데 그 진짜 엄지손가락만한 거 조그마한 동그란 통에다가 이렇게 돌려가지고 진짜 손 다 분홍 색깔 세팅력 좋은 게 분홍 색깔이거든. 다 그거 해가지고 냄새가 살짝 요플레 썩은 냄새 나는 그거 있어.
아, 몰라. 아, 여러분 알아요? 아, 그래도 난 좋은 얘기가 많아서 다행이다. 하지만 허나 막 이런 얘기 없었어.
마마야, 너는 그냥 맨 마지막 줄 봐도 너 그냥 병이야.
응? 응. 응. 아, 웃기다. <laughs> 아, 재밌다. 길교육이었나? 진짜 웃기네. <laughs> 웃길 자신이 없어서 말투를 <laughs> 연구한다고? 아니, 애초에 내 말투가 <laughs> 이런. 너 퇴근하다 하지 그랬냐, 팡보야?
7학년. 리얼 홍어.
<laughs> 맞아. 동아리 후배가 갑자기 찾아와서 나한테 그렇게 말했었어. 언니, 언니는 개그우먼 하시.